네, 안녕하세요. 봐라이어티 채널의 라잇입니다. 자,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. 오늘의 연금술 바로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초록색 9강이랑 6T, 8부추, 영웅템 2개, 영웅템 2개 확률이 3% 정도 되네요. 100번 중에 3번 먹을 수 있다. 3%. 어쨌든 여기에 도전 바로 들어가겠습니다. 자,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요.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오늘 빨간 맛을 한번 볼 수 있을지 요것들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3, 2, 1, 라이트! 어? 아, 까비. 아, 진짜 먹기 힘드네요. 득템의 길은 멀고 먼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. 감사합니다.